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끝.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어우야, 다 담벼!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어우야, 다 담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대기 중. 계획 있으십니까? 예.
듣고 있습니다.
예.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예. 문제 없습니다.
부속 건물
작업 끝.
네, 갑니다.
완성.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까지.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확인했다 본부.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작업 끝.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업그레이드 완료.
마누라 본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업 끝. 대장님. 명령 확인.
골리앗 가도. 시스템 작동 중.
뭐랄까요?
확인했다 본부.
SCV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작업 끝.
시스템 작동 중. 목표 확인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계획 있으십니까?
마누라 본부.
예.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아군이 공격받고
말씀하시죠,
가동.
있습니다.
대장님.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시스템 작동 중.
SCV 준비 완료.
예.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SCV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마누라 본부. 목표 확인 완료. 통신 개시. 목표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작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확인 완료.
골리앗 가도. 수신 완료.
SCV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골리앗 가동. 시스템 작동 중.
작업 끝.
골리앗 가동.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신기 가동. 무선 교신기 가동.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 완료.
작업 끝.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예, 대장님.
수신 완료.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확인 완료.
업그레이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골리앗 가동. 시스템 작동 중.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완료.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확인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골리앗 가동. 시스템 작동 중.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골리앗 가동. 목표 확인 완료. 수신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작업 끝.
무선 교신기 가동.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동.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작업 끝.
무선 교신기 가동.
듣고 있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완료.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작업 끝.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통신 개시. 목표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거긴 못 치겠는데요.
무선 교신기 가동.
예, 대장님. 바로 시행.
골리앗 가동.